자, V-CNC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CNC 먼저 하기 전에 먼저 설정으로 갑니다. 설정에 기계 설정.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컨트롤러가 이제 환악이니까 환악에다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공작물 설정. 공작물은 70 by 70에 두께 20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바뀌면 뭐 여기에 이제 적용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70, 70에 20 하겠습니다. 적용. 그리고 공구 설정. 자, 우리 3번 공구에 10짜리 end mill이 있으니까 여기에다 놓고, 지금 end mill이니까 end mill은 직경이 10이죠. 10, 10 엔터 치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그대로 끌어 가지고 드래그해서 3번에다 놓습니다. 자, 그러면 3번 공구가 이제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적용 눌렀죠. 그 다음에 원점 설정. 이게 우리 좌측 하단을 원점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체크하고 가공 원점 알아내기 가서 가공 원점 입력하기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NC 코드 불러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NC 코드 파일 불러오기 눌러서, 자, 우리가 프로그램 짠 프로그램 NC 프로그램을 이제 그 선택해서, 자, 이거 선택해서 열기 합니다. 한번 들어왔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시뮬레이션 하기 전에 먼저 원점에 가서 원점 복귀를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8, 4, 1 이렇게 해주고 원점 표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편집 모드로 가서 화면에 보정으로 들어가서 일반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3번에 우리가 D03이라는 그 보정본을 썼기 때문에 여기에 파이 10짜리 end mill의 반경값인 5.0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5.0 하고 엔터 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정 값이 이제 들어간 거죠. 자, 다시 이제 화면 프로그램으로 와서, 자, 커서가 만약에 이런 데 있다고 하면은 리셋 버튼을 눌러서 선두로 보냅니다. 리셋 버튼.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뮬레이션 하기 위해서는 자동 모드에서 자동 개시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시뮬레이션 한 걸 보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 기계 보이기를 이제 끄고 보면 여기 보면은 뭐 평면이 있어요. XY 평면에 놓고, 자, 플러스 키 이렇게 누르면 우리가 이제 가공한 형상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이 좀 잘못된 것 같죠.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그 프로그램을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자, 편집에 가서 프로그램을 한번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 이 부분이 어떻게 됐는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편집하면은 뭐 요런 그 여기 가서 프로그램을 이제 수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프로그램이 그 시뮬레이션 잘못된 부분을 찾아서 이렇게 좌표값을 수정해서 다시 원점 복귀하고 자동 모드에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VCNC 시뮬레이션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